안녕하세요. 대한성공회 대전교구장 유낙준 주교입니다. 아, 오늘은 편견을 없앨 수 있는 그 길이 뭐가 있을까라고, 또 편견을 없애는 방법으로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라고 보면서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타나엘이 나자렛에서 무슨 신통한 사람이 나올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아, 자기 고향이 가장 좋죠. 아, 그렇다고 해서 다른 사람의 난 고향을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 아, 만약 자기가 난 고향이 더 좋아서 다른 사람들의 고향을 무시한다면 이건 지역 차별을 하는 거죠. 아, 말하자면 그 지역을 차별하는 것은 되게 편견이라고 하죠. 아, 균형적인 사고를 갖지 못했다고 하는 겁니다. 나타나엘은 나자렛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위대한 사람이 나타, 나올 동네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은 음, 나타나엘에게 너 그거 지역 차별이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아, 너도 어, 오래전부터 보니까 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아니었니? 난 네가 진짜 하나님 섬기는 줄 알아. 네가 무화과 나무 밑에서 있었잖아. 무화과 나무 밑에서 모세 율법을 연구했잖아. 하나님 믿는 사람 맞지? 이렇게 그 사람의 에, 본질적이고 궁극적인 삶의 자세를 이렇게 타치하시는 게 예수님이셨습니다. 편견을 이기는 음, 길은 음, 우리 모두가 편견을 갖고 있는데 편견을 극복해 가는 길은 어, 인간이 왜 존재하지라고 하는 궁극적이고 본질적인 질문을 할 때 편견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아, 한국 사회가 막 가짜 뉴스까지 있는 걸 보니까 편견이 무수히 많은 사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더 본질적인 질문을 하는 것. 아, 네가 하나님과 관계하고 있느냐? 아, 이런 길로 우리가 찾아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성공의 신앙은 편견을 이기는데 매우 귀한 것입니다. 성공의 신앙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주님을 찬미합니다. 아멘.